2025년 강추 아이템, 커피머신 BEST 3 상품평 좋은 제품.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필립스 전자동 에스프레소 커피머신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디자인이 세련된 블랙 컬러로 주방에 두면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더라고. 사용법도 정말 간편해서 원두 넣고 버튼만 누르면 아메리카노, 에스프레소 등 다양한 커피를 쉽게 즐길 수 있음. 무엇보다 커피 맛이 진하고 향이 살아있어서 매일 아침 카페 느낌으로 시작하는 기분이 최고야. 자동 세척 기능 덕분에 관리도 간편해서 번거로움 없고 가격 대비 성능은 정말 만족스럽지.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돌체구스토 지니오 S 베이직 캡슐 커피머신을 발견하고 바로 주문해봤음. 화이트 색상의 깔끔한 디자인이 주방에 딱 어울리더라고. 사이즈도 아담해서 공간 차지 전혀 걱정 없고 사용법은 진짜 간단해. 물통에 물 담고 캡슐 넣고 버튼 누르기만 하면 끝. 부모님도 쉽게 쓸 수 있을 만큼 직관적이라서 대만족. 자동 전원 꺼짐 기능 덕분에 에너지 절약까지 가능하니 완전 짱이지. 그리고 커피 맛 완전 최고. 다양한 캡슐로 매일 다른 커피를 즐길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 올해는 이 커피머신과 함께 홈카페 라이프를 즐겨야겠어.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네스프레소 버츄오 플러스 캡슐 커피머신을 바로 가져와 봤음. 디자인도 화이트 컬러로 깔끔하고 크레마가 진짜 예술이야. 커피를 내릴 때마다 풍성한 크레마가 생기는데 이게 정말 맛의 차이를 만들어줘. 물통도 자유롭게 옮길 수 있으니 주방 공간 활용에도 짱이지. 캡슐 종류도 다양해서 여러가지 맛을 한 번에 즐길 수 있어. 처음엔 좀 비싸다고 느껴졌지만 카페보다 훨씬 저렴하니까 가성비는 최고. 사용법도 간단하고 소음도 적어서 이른 아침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5개.